자, 이 강의는 CNC선반 축가공용 NC 코드를 작성하는 강의입니다. 총 10강으로서 끝낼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강의는 그 첫 강으로서 기계좌표와 공작물좌표, 절대좌표, 상대좌표에 대해서 제대로 쉽게 이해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지 좌표계가 있는데 이거를 한데 묶어서 여러분들이 이해하려다 보니 이해하기 어려운 측면들이 있습니다. 이거를 따로 떨어뜨려서 이해하면 쉬운데, 자, 그래서 그거를 제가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계좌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기계좌표. 기계가 제조사에서 제작이 될 때 기계도, 자, 여기 척이 있죠? 여기 공구대가 있습니다. 터렛을 담은 공구대. 자, 그래서 기계는 이쪽으로 제일 끝단까지 가는 요 점을 기계좌표의 0,0. 자, 기계에서 좌표의 기준을 만들 때 기계좌표계로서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둑판 모양으로 촘촘히 하면 할수록 이동하는 거리가 짧아서 더 정밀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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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그렸는데, 이쪽으로 가면 이쪽은 이제 X축, 이쪽은 이제 Z축 방향으로서 얘가 움직이게 되는데, 아래로 가면 갈수록, 왼쪽으로 가면 갈수록 마이너스 축을 띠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기계좌표는 기계가 최초 만들어질 때 가장 기준이 되는 0,0으로서부터 시작이 된다. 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계속 여기 우측 상단의 끝으로 보냈을 때, 즉 기계 원점을 잡았을 때 제일 끝단으로 밀리는 요 포인트에서부터 전체적으로 이쪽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Z로 이동을 하면 할수록 이 기계가 이제 움직이는 그 포션을 나타낸다. 공구가 여기 왔을 때 얘는 마이너스 땡땡땡 콤마 마이너스 땡땡땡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X좌표, 여기는 Z좌표. 자, 이래서 기계좌표는 다음과 같이 0, 0점에서 마이너스 방향으로만 움직이게 된다. 자, 그럼 지금까지 기계좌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공작물 좌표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이쪽으로 넘어와서 공작물 좌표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공작물이 이렇게 생긴 거를 기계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잘 모르겠죠. 자, 그래서 공작물 좌표란 공작물이 이렇게 있지만 공작물이 직경, 지름과 길이가 얼마나 되는지를 이 기계에게 알려줘야 됩니다. 근데 어떻게 알려줄까요? 자, 기계좌표계는 제조사가 처음에 0,0에 제조해서 여기는 마이너스 방향으로 움직이는 걸 우리가 이제 알아봤듯이 이 점에는 수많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z가 있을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공구의 끝점, 우리가 이제 공구 이러한 이 끝 공구 인선 있지 않습니까? 얘를 여기 우리가 여기와 여기를 이제 제로점으로 잡아서 여기를 이제 인식을 시켜주는 겁니다. 여기 공구를 여기 끝선에다 갖다 놓고, 자, 여기가 X로서는 예를 들어서 49다. 49mm다. 왜냐하면 X축은 지름 방향으로, 지름으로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가 이제 Z 방향으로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자, X 이 방향 X는 49다. 예를 들어서 49다. Z는 이 점을 우리가 0이라고 하자. 그러면 Z49.2 X49.Z는 0인 이 점을 우리는 이렇게 지령을 하는데, 이거를 G50 명령어를 통해서 공구 끝선을 여기다 갖다 놓고 이렇게 명령어를 주고 엔터를 치면 이 기계는 비로소 아, 요 점이, 아, 이 공작물이 이 끝 49에 내가 가지고 온 요 점이 서부터 이제 공작물이 시작이 되는구나를 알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기계는 자연스럽게 아, 여기를 0,0, 이 점을 0,0이라고 인식을 하는 겁니다. X0, Z0인 지점을 여기로 자연스럽게 인식을 하게 됩니다. 정리를 해보자면 공작물 좌표계란 현재 공작물의 0,0이 어디다라는 것을 기계좌표계로서 같이 인식을 시켜주는 그런 절차를 위해서 필요한 그런 좌표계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그 공작물 좌표계를 기계좌표계로 연동시켜주는 것이 G50 명령 지령이겠습니다. 자, 우리 여기 GoCode라고 했죠. g코드. 자, 그래서 기계좌표계는 공작물 좌표계와 같이 연동을 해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기계좌표와 공작물 좌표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이렇게 공작물을 기계에다가 인식을 시켜주는 거, 즉 X0, Z0인 이 지점을 기계에다가 알려주는 거, 그게 공작물 좌표계였고요. 자, 이 두 가지를 이제 이해했으면 이제부터는 실제 가공에 사용되는 것, 실제 가공과 관련된 영역은 요 절대좌표와 상대좌표입니다. 자, 공구가 여기에서부터 어떻게 이동시키느냐가 절대좌표와 상대좌표인데요. 자, 절대좌표는 X, Z, 자, 이것이고요. 상대좌표는 X는 우리가 U, Z는 W. 자, 이렇게 명령어를 씁니다. 자, 어떻게 하냐면 절대좌표는 자, 여기서 X축 전체를 기준으로 갑니다. 자, 여기서 여기 지름을 40으로, 여기를 40으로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기를 이게 40이고요. 여기가 30이고 여기가 60으로 보겠습니다. 여기가 60이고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이동시키 한다고 치고 여기를 45라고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공구 여기 있는 점에서 절대좌표로 이동을 하게 시키겠습니다. 절대좌표는 자, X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동시키는데 X가 40이면 공구가 여기까지 갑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동시키겠습니다. 그러면 Z는 마이너스 30. 자, 이렇게 하면 공구가 여기 갔다가 이쪽으로 두 번째 이동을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위로 이동시키고자 할 때 X는 다시 60, X는 60, 자, 이렇게 명령을 줍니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 요 점까지 간다고 치면 요 점까지 Z는 자, 마이너스 여기서부터 여기서 여기가 15라고 보겠습니다. 15. 그러면 여기서 여기서 올라갔다가 여기서 Z가 마이너스 45, 자, 여기서부터 얘를 80인 데까지 올린다고 치면 X는 80, 자, 이렇게 지령을 해줘야 얘가 이렇게 이동을 하는 겁니다. 자, 이거와 대비해서 상대좌표로 우리가 그럼 이동을 시켜 보겠습니다. 상대좌표는 파란색으로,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20만 이동하면 되겠죠. 그러면 U, X와 대비되는 U 20 점. 자, 여기서 자, 요렇게, 자, 여기까지 이동을 시킨다면 Z인 W 마이너스 30. 자, 몇 가지 이동했습니다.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는 10만 위로 이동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U 10, 콤마 X 방향으로 10만큼만 이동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는 ZW 마이너스 15, 콤마. 자, 그럼 여기까지가 이 공구가 온 겁니다. 여기서 여기는 다시 U 10, 콤마. 그럼 여기서 10으로만 여기 이동을 한 겁니다. 자, 이렇게 full size로 다 이동을 시키느냐, 아니면 간단하게 이렇게 차이값만으로 이렇게 이동을 시키느냐, 요게 절대좌표와 상대좌표의 차이점입니다. 자, 그래서 간단하게 네 가지 좌표계, 기계좌표와 공작물좌표, 절대좌표와 상대좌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부터는 조금 더 디테일하게 NC 코드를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